제4장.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이 복이 할례자에게냐 혹은 무할례자에게도냐? 무릇 우리가 말하기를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 하노라. 그런즉 그것이 어떻게 여겨졌느냐? 할례시냐 무할례시냐? 할례시가 아니요 무할례시니라. 그가 할례표를 받은 것은 무할례시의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니, 이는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어 그들도 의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또한 할례자의 조상이 되었나니 곧 할례 받을 자에게뿐 아니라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무할례시에 가졌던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자들에게도 그러하니라.
샬롬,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큐티로 여는 기막힌 하루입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허락하신 본문은 로마서 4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과 믿음으로 된 의라는 제목을 주셨습니다. 김양재 목사님의 로마서 큐티노트 절대복음을 참고하여 설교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도 큐티책만 붙들고 큐티를 할 것이 아니라 절대복음과 절대순종을 함께 읽으시면서 묵상하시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첫째로 믿음으로 된 의는 행위로서는 절대로 지킬 수 없습니다. 바울은 유대인들이 영적으로나 혈통으로나 조상으로 섬기고 있는 아브라함을 이야기합니다. 우리 조상이었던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다고 합니다.
믿음의 조상이라고 말하는 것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의로 여겨진 바가 되었다고 분명하게 성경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얼마 전 창세기를 통해 아브라함에 대한 설교를 들었습니다. 아브라함에 대한 스토리가 성경에서는 적나라하게 그의 모습들이 드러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12장 1절에서 분명하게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고 하셨지만 아브라함은 아버지 데라와 조카 롯을 데리고 떠났습니다. 친척 아비집을 떠나지 못했던 것이지요. 하란에 머물다가 아버지가 죽었는데도 여전히 친척 조카 롯은 포기하지 못했습니다. 세겜에서는 예배라도 잘 드렸지만 기근이 찾아오자 금세 가나안을 벗어나서 애굽으로 갔습니다. 게다가 애굽에 가서는 죽는 것이 두려워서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고 왕에게 보내기까지 했습니다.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나 이런 치사스러운 행동을 했습니다. 자기가 살려고 아내를 목숨값으로 내놓은 것과 다를 바가 없는 것입니다. 사라 입장에서 보면 진짜 이거 남의 편 중에 남의 편이지 않습니까? 뿐만 아니죠. 하나님께서는 내 몸에서 날짜가 약속의 자손이라고 가르쳐 주셨는데도 사라를 통해서 아들을 주시리라는 말씀을 기다려도 아이가 생기지 않으니 여종 하갈을 얻어서 아들 이스마엘을 낳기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아내 사래에게서 이삭을 낳은 뒤에는 하갈과 이스마엘을 쫓아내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대단하게 여기는 아브라함도 손가락으로 헤아려 보면 걸리는 것이 이렇게 많습니다. 하물며 아브라함은 직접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죄를 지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 그를 의롭게 여겨주셨습니다. 그가 하나님을 믿음이 조건이 아니라 방법이 되어 의롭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믿음을 주시고 할례를 행하시고 그로부터 500년 뒤에 하나님의 율법을 주셨고 믿음의 조상으로 기억되게 하셨습니다.
어떤 환경에서도 하나님을 믿으면 주께서 나를 의롭게 여겨주십니다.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여전한 두려움이 제 안에 가득해 있음을 보고 있습니다. 한 달 가까이 친정엄마께서는 병원에 입원 중이셨습니다. 장염으로 입원하셨는데 급격하게 상태가 나빠지셔서 중환자실에도 가시고 콧줄을 끼기도 하시다가 많이 호전되셨습니다. 퇴원하는 날이 가까워지자 입맛도 없고 지난 토요일에는 성경학교를 하고 옷도 갈아입지 못하고 곧장 목장 모임까지 다녀와서 정말 피곤할 법한데도 새벽녘까지 잠들지 못하고 오히려 정신이 말똥말똥해지는 저를 보았습니다. 저는 특히 베개만 베면 잠을 자는 것으로 살짝 소문이 난 사람인데요. 남편이 뇌출혈을 만났을 때도 밥을 잘 먹고 잠도 잘 자면서 남편을 돌볼 수 있었는데 엄마는 여전히 힘들어하고 있고 어제는 설교 준비를 하고 있는데 전화를 하셔서 왜 이서방이 아직도 안 오냐고 하시면서 확성기에 대고 소리치는 것 같이 우렁찬 엄마의 목소리에 저절로 쪼그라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을 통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라는 말씀으로 상처 앞에서 여전히 믿음이 없고 위축되어 움츠러드는 저를 일으켜 세우시는 것 같습니다. 주일날 목자 모임에서 나는 어떤 것을 두려워합니까? 라는 질문에서 엄마가 퇴원하여 집으로 오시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나누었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는 밥 잘 먹고 잠 잘 자고 아침에는 여전한 방식으로 큐티하는 생활 예배를 드리는 것으로 살아내라고 하셨습니다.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든든했는지 모릅니다. 사역자인 저에게 엄마께 잘해야 한다, 잘 모셔야 한다, 엄마한테 그러지 마라 라는 그런 처방이 아니라 제 상태 그대로를 받아내 주시며 여전한 방식으로 살아내라고 하신 처방이 너무도 큰 위로가 되고 힘이 되었습니다. 무엇인가를 해야만 한다는, 또 잘해야 한다는 착한 병이 있는 악한 저에게 단순하게 잘 먹고 잘 자고 잘 쉬고 큐티하라는 간단 명료한 처방이 그 어떤 처방보다 힘이 되었고 제 마음도 많이 단순해짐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주일 저녁에 집에 와서는 딸도 할머니께서 집에 다시 오시는 것에 대한 불편함 그리고 힘겨움을 오픈해 주었습니다. 할머니와 함께 살면서 생겼던 감정을 보면서 예전에는 전혀 없었던, 그리고 할머니께서 오시지 않으셨더라면 결코 보지 못했을 감정을 직면하면서 서로 나누고 있습니다. 해결이 아니라 해석이라는 어록도 나누는 계기가 되었고, 하나님은 할머니와 아빠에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환경을 통해 너에게 그리고 나에게 집중하고 계시고 너와 나를 훈련하신다는 것도 나누게 되었습니다. 저에게는 엄마와 남편이라는 사람 막대기로, 딸에게는 할머니와 아빠라는 사람 막대기를 사용하셔서 죄를 깨닫고 양육하고 훈련하고 계시다는 것을 나눌 수 있어서 정말 고난이 축복이라는 것을 다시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전히 믿음이 없는 저를 보게 하신 하나님께서 간절히 바라게 되는, 그래서 소망하게 되는 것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가 저에게도, 그리고 저희 가정에도, 그리고 저희 목장에도, 우리의 목장에도, 우리 교회에도 이와 같은 은혜가 임하기를 기도하게 됩니다. 질문합니다. 여전히 하나님이 믿어지지 않는 내 삶의 영역은 어디입니까? 나는 공동체에서 행위로 자랑할 것을 나타내기 위해 힘썼던 사건이 있습니까? 가정에서 나의 행위로 생색이 올라온 사건은 무엇입니까? 두 번째로 사함을 받고 가림을 받는 것이 복입니다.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않는 법입니다. 우리가 직장에서 열심히 일을 하고 받는 급여는 내가 일한 대가이면서 정당한 보수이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믿음을 의로 여긴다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 일하는 자를 예를 들어 설명을 했습니다. 일을 하고 받는 삯은 분명 은혜가 아닙니다. 하지만 일을 하지 않고 받는 삯은 분명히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을 의로 여기는 것은 하나님을 위해 그 어떤 행위적인 일을 하지 않았음에도, 즉 일한 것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은 복이 있다고 합니다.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상급은 바로 하나님 자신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의롭다 하시기 바로 직전인 창세기 15장 1절에서 이와 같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만일 아브라함이 순종의 완전함 때문에 이러한 약속을 받을 만 하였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는 행위가 아니었을 것입니다. 바울은 그 예를 들기 위해 다윗의 시편을 사실로 가져와서 입증하듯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7절과 8절 말씀입니다. 불법이 사람을 사함을 받고 죄가 가리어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아멘. 이 고백을 할 수 있는 사람, 불법을 행한 사람, 죄가 가리어짐을 받은 사람, 엄청난 죄를 인정하지 않는 시간을 맛본 사람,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이 시를 쓴 저자인 다윗입니다. 다윗은 바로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그 사람, 바로 자신이 장본인이었습니다. 왕의 신분으로 돈과 권력과 승리와 명예를 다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 권력으로 부하였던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고 그 죄가 드러날까봐 우리아를 전쟁이라는 함정에 빠뜨려서 죽게 하고 그 권력으로 거짓말과 간음과 살인을 일말의 양심의 가책도 없이 신속하게 처리했었습니다. 다윗이 이렇게 한 이유는 자신의 죄가 덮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얼마든지 가릴 수 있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다윗을 사랑하셔서 나단 선지자를 보내 다윗의 죄가 드러나게 하셨습니다. 다윗은 왕이었고 대단한 용장이었으며 음악가였고 시인이었고 눈이 붉고 용모가 빼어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의 가장 위대한 점은 자신의 죄를 깨달았다는 데 있습니다. 자신의 연약함과 죄성을 인정하고 스스로에게 절망해 본 사람입니다. 하나님만이 자신의 죄를 사하고 가리우시는 분임을 깨달았습니다.
깨닫는 것에 그치지 않고 나단 선지자 앞에서 자기 죄를 인정했습니다. 이런 다윗의 모습에서 많은 후대의 사람들이 은혜를 받고 그의 분수령적 회개를 사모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번 2023년 여름 성경학교가 주일날 우리 성도님들의 넘치는 후원과 기도로 은혜롭고 감사하게 잘 마쳤습니다. 다시 한번 모든 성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올해의 성경학교 주제는 오직 믿음으로였습니다. 주일날에는 나는 죄인입니다 라는 제목과 다윗의 회개라는 영상을 함께 시청하고 나는 어떤 죄가 있는지 고백하면서 스티커에 자신의 죄의 항목들을 적어서 옷에 붙이는 활동으로 전개해 나갔습니다. 아직 죄를 고백하는 것이 불편한 몇몇 친구들을 제외한 대부분의 친구들은 어떤 죄를 짓고 있는지 여전히 그 죄에 걸려 끊임없이 반복하여 넘어지고 있는 것들을 오픈해 주었습니다. 교사들이 먼저 자신의 죄패를 옷에 잔뜩 붙이고 자신의 죄를 고백하기 위해 손을 번쩍번쩍 드는 친구들을 향해 총총걸음으로 거닐었습니다. 친구들은 그동안 나누었던 죄들과 새롭게 등장한 죄패들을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친구, 엄마를 무시하고 있다는 친구, 동생을 미워하고 있으며 형을 때리고 있고 학교에서 같은 반인 친구를 때리고 있다는 친구, 친구를 무시했다는 친구, 욕을 한다는 친구, 짜증을 많이 내고 있다는 친구들의 나눔들은 그야말로 누구랄 것 없이 죄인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차례차례 공동체 앞에 나와서 내가 붙이고 있는 내 죄패를 마이크를 잡고 크게 고백하며 용서해달라고 함께 기도하는 마음을 나누었습니다. 세상에서는 이런 죄들을 이야기하면 손가락질을 받고 흉을 보겠지만 어릴 때부터 다 같이 죄를 나누는 것을 통해 스스로 죄인이라고 고백하는 이들의 모임보다 아름다운 공동체는 없습니다. 라는 어록을 체험하며 살아내기를 바라는 시간이었고 그 현장이었습니다. 죄패를 붙인 친구들은 한 사람도 빠짐없이 나와서 자신의 죄를 고백했습니다. 많게는 5개의 스티커를 붙인 친구도 있었습니다. 어디 죄패가 5개 뿐이겠습니까? 하지만 성경학교를 통하여 나의 죄를 구체적으로 드러내는 위대한 고백을 어릴 때부터 할 수 있다는 은혜는 정말로 감사하고 더 누리고 싶은 최고의 은혜였던 것 같습니다.
우리 친구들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죄사함으로 죄가 가려짐을 받는 복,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시는 용서받는 자의 복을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는 시간이었습니다. 질문하겠습니다. 나의 죄의 가리움을 받은 항목들을 오늘 큐티노트에 적어보면 어떨까요? 내가 여전히 용서받지 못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죄가 있습니까? 마지막으로 7월 25일 보석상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재산 목록입니다. 어떤 재산이 얼마나 있는지 재산 목록 성경을 꼼꼼히 읽고 묵상하면 필요할 때 그 재산을 꺼내어 쓸 수 있습니다. 교만한 사람에게 겸손을, 슬픈 사람에게 위로를, 어리석은 사람에게 지혜를 내주는 부자가 됩니다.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저는 여전히 엄마와 같이 사는 시간이 두렵고 또 두렵습니다. 이렇게 두려움에 떨고 있는 저에게 말씀으로 찾아오셔서 아브라함을 소개하시며 행위로 의롭다함을 받지 않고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의로 여겨진 바가 되었다고 하시니 믿음이 없는 저를 용서하시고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을 믿음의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다시 돌아오신 엄마와 성품으로 살기보다는 이제는 믿음으로 사는 날이 하루하루 쌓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여름 성경학교를 잘 마치도록 인도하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다음 세대인 어린 생명들이 어릴 때부터 스스로 죄인이라고 고백하는 이들의 모임보다 아름다운 공동체는 없다는 것을 삶으로 배우며 익히는 환경을 열어주셔서 악하고 음란한 세대에서 회개하고 주께 돌아오는 자의 길에 항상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직 남은 청소년 수련회와 청년부 수련회를 인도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는 가장 복된 시간으로 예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